가만히 보세요. 성경 보세요, 여러분. 날마다 환자들하고 씨름하는 거 세상의 삼 대 업종 중에 업종이죠. 그게 쉬운 일입니까? 가난한 자들, 세상에 실패한 자들하고 같이 지내는 것 쉬운 일입니까? 쉬운 일이에요, 여러분? 어려운 일이죠. 병자들을 고쳐주느라고 땀방울을 흘리는 그 일이 절대 쉬운 거 아니죠. 사람들의 비난을 받아가면서, 비난의 화살을 받아가면서도 꿋꿋하게 다른 사람을 섬기는 일에 자신의 삶을 바치는 주님의 모습은 그것은 보통 사람이 하는 일 아니잖아요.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는 것 쉬운 일입니까? 제자들을 위해서 밤새도록 산에 가서 잠을 자지 않고 기도하시는 것 쉬운 일입니까? 여러분, 제자들을 위하여 아침밥을 친히 준비하시는 일이 쉬운 일입니까? 대야를 가지고 와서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는 것이 쉬운 일입니까? 여러분, 아이들을 품에 안고 아이들을 봐주는 일이 쉬운 일입니까? 쉬운 일 아니란 말이에요. 그것도 모자라서 나중에는 자기의 생명을 십자가에 내주지 않았어요. 예수님은 섬기는 삶을 사셨어요. 그러므로 하나님이 어떤 사람을 기뻐하시느냐? 섬기는 일을 열심히 하는 자를 기뻐합니다. 교회 안에서나 밖이나 밖에서나 섬겨야 될 대상들이 너무 많습니다. 시간이 좀 남아 도니까 생색내는 것이 아닙니다. 하고 싶으면 하고 말고 싶은 것이 섬기는 삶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 내가 해야지. 하나님이 좋아하시니까 내가 해야지. 이런 마음으로 정성을 쏟아서 남을 섬기는 것. 이것이 우리 신앙생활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진정 기쁘게 하는 삶을 살려면 전도하는 일을 해야 합니다. 선교를 해야 합니다. 복음을 전하는 일, 세상을 구원하는 일은 하나님이 가장 소중히 여기시고 제일 하고 싶어 하시는 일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보고 땅끝까지 가서 복음을 전하라, 내 이웃을 구원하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은 하나님이 가장 하고 싶어하는 중요한 일에 우리를 초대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건 영광이에요. 전도하는 것은 영광입니다. 선교하는 것은 영광입니다. 하나님의 일에 동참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나라 가면은요, 오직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서 우리가 수고한 일만이 영원 영원히 남습니다. 영원히 남아요. 선교사들이 저렇게 고생하면서 복음을 전하는 이유가 있어요. 하나님 나라 가면 하늘의 별처럼 영원히 빛, 빛나는 자가 되리라고 약속을 했기 때문에 세상에서는 잠깐 초라하게 살더라도 하나님 나라에 가서 영광스럽게 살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지 아니하는 이웃을 위해서 계속 기도합니까? 내 옆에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이 있을 때 담대하게 입을 열고 전도합니까? 세상의 것을 가지고 의시되고 자랑하는 사람을 보면서 너무너무 그 영혼이 불쌍해서 마음 아파하는 일이 있습니까? 선교사를 위해서 날마다 정해놓고 기도합니까? 세계를 가슴에 품고 캄보디아, 중국, 러시아 이렇게 나라 이름을 매일 하나씩 들어가면서 기도해 줍니까? 내가 땀 흘려서 번 돈을 하나님의 복음 전하는 일에 기쁨으로 사용합니까? 만약에 우리 모두가 이렇게 살고 있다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을 하는 사람이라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모두가 이렇게 되기를 바랍니다. 미타니 야스토라고 하는 일본 사람이 있습니다. 이 미, 미타니 야스토라고 하는 분은 일본의 가네보라고 하는 회사의 회장입니다. 평범한 말단 사원으로 그 회사에 들어가서 나중에 회장이 되었고, 회장이 된 다음에 그 가네보 회사를 일본의 일류 초일류 기업으로 성장시킨 신화적인 존재입니다. 그분이 쓴 조그마한 책이 있어요. 제가 읽으면서 감동받았습니다. 그는 결혼하고 나서 아내로부터 전도를 받고 예수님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예수를 만나서 이제 예수님을 믿고 신앙생활을 하는데 하루는 아내가 그 야스토 그 자기 남편을 보고 이런 말을 했습니다. 여보, 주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하세요. 그리고 주님의 증인으로 복음을 전하는 증인으로 한 생을 사세요. 출세요? 그건 안 해도 돼요. 출세는 안 해도 돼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사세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려다가 회사에서 목이 잘리면 과감히 그만두세요. 그러면 내하고 둘이서 전도하러 다니면 돼요. 아내가 그런 말을 했어요. 오랜 후에 그 남편이 아내를 놓고 쓴 글을 보면 그때 출세 안 해도 돼요 하는 그 말이 너무너무 가슴에 와 닿았다고 그래요. 왜냐하면 많은 부인들은 출세 출세 하면서 남편을 그냥 뒤에서 몰거든요. 그래가 남자들이 그냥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일찍 죽지 않아요. 그런데 아, 출세 안 해도 된다. 아, 그게 문제가 아니다. 하나님을 기쁘게 하고 살자. 뭐 이러니까 너무너무 마음이 편안했대요. 이 야스토 씨가 예수 믿고 나서 세상을 보는 안목이 달라졌습니다. 생각이 바뀌었습니다. 그의 마음속에는 항상 하나님의 말씀 하나가 남아있었어요. 그것이 뭔지 아세요? 갈라디아 일 장 십 절이에요. 이제 내가 사람들에게 좋게 하랴, 하나님께 좋게 하랴. 사람들에게 기쁨을 구하랴. 내가 지금까지 사람을 기쁘게, 사람의 기쁨을 구하는 것이었다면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니라. 쉽게 말하면 이 본문, 내가 하나님을 즐겁게 하는 사람이 될까? 사람을 기쁘게 하는 사람이 될까? 나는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자가 되기를 원한다 하는 그 말씀이거든요. 그 말씀을 마음에 담고 살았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럴 때마다 자주 불이익을 여러 번 당했습니다. 좌천을 당하기도 하고 왕따를 당하기도 하고 어떤 때는 회사를 그만두어야 할 위기를 만날 때도 있었지만 보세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를 위해 모든 것을 포기할 각오를 하고 사니까 하나님이 그 사람을 그 회사의 최고 자리에 올리시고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잖아요. 우리 인생 길지 않습니다. 우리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목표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러기 위해서는 하나님이 기뻐하는 사람이 먼저 됩시다. 예수님을 닮은 사람이 됩시다. 그 다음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합시다. 많은 일이 있지만 그 가운데서 예배와 섬김과 전도, 이것을 통해서 내 직장에서, 내 가정에서, 내 학교에서 어디서든 어디서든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아름다운 삶을 살고 나중에 주님의 심판대 앞에 섰을 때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고 주님이 칭찬하시고 모든 천군 천사들과 함께 기뻐하는 날이 우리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다 같이 기도하십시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신 목적은 우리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사람이 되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도록 하기 위해서라는 것을 우리가 배웠습니다. 이대로 살게 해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우리가 서로 쳐다보면서 서로가 자랑스러워하는 날이 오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